자, 근데 객체를 객체를 이렇게 객체 안에 잘 들어있는지 이렇게 쓰는 건 너무 귀찮아요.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이렇게 얘를 출력을 하면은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알아서 얘의 정보가 깔끔하게 나오게 하고 싶어요. 그렇게 할 거면은 얘가 지금 뭘 상속받고 있다고요? 모든 녀석은 extends Object를 상속받고 있어요. 그 Object 안에는 뭐가 있다? 여기다가 우클릭 해볼까요? 우클릭 한 다음에 어, 여기에 generate에서 override method 보면은 toString이라 나와요. 더블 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자, 여기다가 어, 코드 여기다가 코드에다가 음? generate con toString 요거 한 다음에 오케이 하면은 이거는 IntelliJ가 알아서 만들어줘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출력할 때 원래 이렇게 그 주소가 나오는 거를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실행 하면은 등록 일일이이. 그러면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런 형태로 나왔죠. 이런 형태로 이러한 형태로 나왔습니다. 이거를 왜 했어요? 이건 안 해도 상관없어요. 다만 뭘 위해서 했다? 나중에 화- 이제 확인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. 디버깅의 편의성을 위해서 toString method override 했다.